이제는 귀여운 산타를 접어보겠습니다. 산타 접기에 필요한 종이 사이즈는 머리, 몸통, 가방, 다리 똑같은 사이즈의 종이 4장이 필요하고요. 이건 신발 접는 종이 사이즈는 몸통 접는 거에 4분의 1 사이즈 종이가 2장이 필요합니다. 얼굴부터 접어줄게요. 그림이 있는 면이 바깥으로 나오게 해서 반을 삼각으로 접습니다. 반을 삼각으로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끝에 부분, 뾰족한 부분을 8분의 1 정도 지점되는 부분을 접어서 올려줍니다. 접어 올려주신 다음에 다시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 요 끝에 모서리를 뾰족하게 반을 중심으로 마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마주 접어주시고요. 사이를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집으세요. 뒤집으셔서 여기 선까지 접어서 내리세요. 꼭지점하고 꼭지점이 이렇게 접어서 내리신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모서리를 다시 올려주세요. 요 선에 맞춰서 올려주시고 반을 다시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뒤집어주세요. 뒤집어 주셔서 여기 접었던 부분을 다시 밑으로 내립니다. 반대쪽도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고요. 여기 뾰족히 나온 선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여기 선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여기 사이로 들르고 여기를 이렇게 집어서 접습니다. 요 사이를 들어서 접은 선을 안으로 집어넣으시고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뒤집으셔서 밑에 있는 선을 중심이 뾰족하게 끝까지 이렇게 접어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끝까지 올려주시고요. 밑에 나온 요 삼각 부분을 뒤로 젖혀줍니다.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를 접어보겠습니다. 옷은 색깔이 없는 면으로 뒤집으신 다음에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서 위에 쪽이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신 다음에 다시 뒤집으셔서 밑에 나온 삼각 부분을 위로 접기선을 내어줍니다. 내어주셔서 밑으로 내리신 다음에 접기선까지 반을 접으시고요. 한 번 더 반을 접으신 다음에 끝까지 올려서 삼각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뒤에 접은 선을 펼쳐주세요. 펼쳐주시고 요 선의 모서리에 맞춰서 반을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접은 선에 맞추어서 반을 접어서 주시고요. 다시 접기 선대로 접어서 돌리시면 옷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얼굴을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접어볼게요. 똑같은 사이즈의 종이를 사용하고요. 색깔이 없는 면으로 뒤집으셔서 반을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한쪽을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시고요. 이 반대쪽도 똑같이 마주보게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반을 접으세요. 접으신 다음에 이 꼭지점에서부터 조금 내려온 선으로 이렇게 접어서 다리 모양을 표현해 주시고요. 옷 속에 넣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접어보겠습니다. 신발은 몸통 사이즈의 4분의 1 사이즈 종이 2장으로 접으시면 되는데 너무 작기 때문에 제가 큰 종이로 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반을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쪽도 반을 접으신 다음에 여기 반 접은 선을 다시 반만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모두 다 펼쳐줍니다. 펼쳐주시고 요 한 칸만 뒤로 젖혀주신 다음에 요 중심을 향해서 반을 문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문접기 해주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반을 접으면서 요 사이로 넣어주세요.
속으로 쏙 넣어주세요. 이렇게 쏙 넣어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접기선을 요 한 칸, 두 칸, 세 칸 있으면 두 번째 칸까지 이렇게 접기선을 내어주시고 펼친 다음에 속으로 펼쳐서 접기선대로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여기 나온 사각 부분을 옆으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젖혀주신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면 신발 모양이 완성이 됐고요. 앞에 뾰족한 부분은 코를 접어 넣어서 안으로 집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셔서 속으로 접기선대로 접어주시고 밑에도 접기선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셔서 다리 사이에 뾰족한 다리로 꼽으시면 신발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산타가 메고 있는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가방 사이즈도 몸통 사이즈, 얼굴 사이즈랑 똑같습니다. 삼각으로 한번 반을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끝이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신 다음에 밑에 나온 삼각 부분을 선에 맞추어서 반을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 반을 이렇게 접으시고요. 위에 부분을 비스듬하게 접어서 내려줍니다. 이렇게 접으시면 가방이 완성이에요. 그럼 몸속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가방을 메고 있는 예쁜 산타가 완성이 되었어요. 예쁘게 접어보세요. 눈은 이런 동그란 눈동자를 이용해서 붙여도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펀치로 이용해서 장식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셔도 됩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간단하고 예쁜 귀여운 산타였습니다.